자, 코퍼스코리아 한번 볼까요? 아유, 참네. 다 지우고 해야 돼. 자, 코퍼스코리아 볼게요. 코퍼스코리아. 지금 여기 상승 초입 1에 떴죠? 코퍼스코리아. 이거 일단 오늘 단타 자리는 나와요. 이야. 자, 보세요. 여기 최근 바닥 찍고 올라온 자리. 다시 한번, 저 잘못 껐네요. 최근에 바닥 찍고 올라온 자리가 1999원, 2000원이죠. 2000원을 바닥 찍고 올라왔는데 앞에서 쭉 보면 여기죠. 여기가 이제 바닥 지지점인 거 확인해 줬고요. 여기서 한번 밀리는가 싶었는데 금방 회복했죠. 여기서는 박스권으로 확인되고요. 여기가 이제 최저 바닥이라는 소리죠. 그러면 그 중간에 이제 확인 이런 자리는 뭐 상승 초입에 검색되지도 않고 이제 그 뭐야 저점 진입 1 거기에 이제 검색될 수도 있겠으나 오늘 상승 초입 1에 검색됐으니 오늘 기준으로 다시 한번 보자. 여기 상승 시그널 한번 보이고요. 그 다음 그렇다 할 상승 시그널들이 여기 한번 있어요. 이렇게 상승 시그널을 보시고 상승 시그널이 보였는데 큰 상승이 안 나왔다. 그런 종목들은 이제 조만간 이제 크게 오를 것으로 이제 기대가 되죠. 거래량은 지금 이제 1800% 정도 나왔어요. 아이고, 우선 여기 코퍼스 코리아하고 매수가는 지금 분봉으로 한번 볼까요? 이제 한번 주고 갔네요. 여기 오봉선에서 오봉 이평선에서 이제 한번 찍고 내려갔죠. 여기 여기서 매수를 했었어야 되는데 늦었죠. 그러면 이제 지금 소액으로 혹은 부담되지 않는 현재가, 부담되지 않는 금액으로 지금 진입하시면 돼요. 2720원. 뭐 계속 오르죠. 거래량이 이렇게 죽고 있는데 오르고 있어요. 이거는 지금 마음이 급하다는 거죠. 단주 매매가 들어오는데 올라가? 이렇게 단주 매매가 들어오는데 올라가는 경우는 괜찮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매도 잔량이 매수 잔량의 한 3배쯤 돼요. 이거는 여기서 이제 다 올리면서 올라가겠다는 소리예요. 이걸 그러니까 매수를 통해서 올리는 경우도 있긴 한데 보통은 여기서 매도 취소를 하죠. 갑자기 취소하고 위로 올리고, 매도 취소하고 위로 올리고, 매도 취소하고 위로 올리고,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이 털어먹어요. 예. 2720원에서 내려오네. 기다렸다가 잡으실 분들은 여기서 잡으세요. 2620원 여기죠. 여기서 잡으시면 돼요. 기다렸다가 잡으실 분들은. 한번 그것도 써드릴까요? 아래에서 잡고 싶으신 분들은 2620원 부근 그래서 잡으시면 되고요. 그냥 이제 목표가랑 물타기 가격 한번 알아볼게요. 자, 우선 여기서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나왔다. 이런 거는 이제 보통 3파, 상승 3파가 끝났다고 해서 들어가는 걸 추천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 좀 조심히 접근하라고 이제 이야기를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를 해요. 그러나 여기서 지지를 받고 올라왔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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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지지 똑같죠. 저점이 지지를 받고 올라온 자리이기 때문에 이 상승 3파가 무너졌다라고 볼 수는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상승 3파 다음에 더 큰 파동이 한번 나올 거예요. 더 높은 게. 그 다음 이렇게 나오게 될 거예요. 근데 이 저점이 올라가야 돼요. 그게 무슨 소리냐? 여기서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서 이렇게 저점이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저점이 올라갔어야 돼요. 올라가서 횡보 또는 이제 올라가다가 슈팅이 나왔어야 되는데 최근에 장이 많이 안 좋았죠. 그래서 여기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던 거거든요. 큰 하락이 나왔어도 지지점을, 이전 지지점을 앞선 지지점을 확실히 지켜주고 이제 나오는 자리다.
그러면은 주가를 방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세력들이. 여기서 이게 뚫리면 안 됐었는데 이게 뚫렸죠. 뚫리면서 하락이 이제 크게 나왔는데, 다행인 것은 이제 여기 하락장에서 거래량이 크게 터진 게 없다라는 거예요. 거래량이 크게 터진 게 없이 지금 이제 다시 거래량이 조금씩 늘어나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요거가 이 상승 3파, 요거 상승 3파 이거가 이제 1파가 되거나 1파가 되는 거죠. 1파. 그리고 여기는 건강한 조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면서 지금 최소 4,500원까지는 올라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300원, 4,400원, 4,400원까지는 갈 것 같아요. 목표가 잡을게요. 4,400원. 물타기 라인은 어디냐? 여기로 보시면 되겠죠. 2263원, 2,500원, 여기 2,500원 떼서 물타기에서 빵 올라가면 좋죠. 근데 이게 한번 내려가기 시작하면은 일단 박스권 하단까지는 열어두시는 게 마음이 편해요. 근데 이 2200, 아까 2250원이었는데 그 밑으로 뚫리면 여기 2,000원, 2,000원대에서 잡으셔도 되고, 근데 저는 2250원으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2250원 전후에서 이렇게 물타기 하시면 되는데, 물타기도 마찬가지예요. 시간의 종가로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아니면 장중에 이렇게 터치를 하잖아요. 그러면 뭐 그때 들어가셔도 되는데, 저는 봉이 완성되고 나서 들어가는 걸 추천드리고, 매도 부분에 있어서 장중 매도가 이제 고점에서 팔아먹을 수 있죠. 장중 매도가. 아니면 이제 장 시작 전에 지정 매도가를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되고, 지금 이거를 차트를 이렇게 봤을 때, 그러니까 차트를 작게 해서 차트를 넓게 봤을 때 어떤 모습이냐. 와, 여기서 상장 첫날에 고가를 여기서 넘어섰는데 이거를 못 올렸네요. 그죠? 더 올렸으면 좋았을 거를.
그 다음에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이 보였었는데 여기서 꺾였었죠. 무너지는 게 꺾여서 이렇게 됐다. 근데 이게 보통은 이런 지점을 마지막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진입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는 게, 이렇게 내려가다가 상승하려다가 다시 내려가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바닥 다지고 올라오는 거는, 이건 바닥을 다졌다기보다는 바닥 확인한 거죠. 체크. 바닥 체크하고 올라온 거는 여기서 이제 페이크를 많이 당하죠. 여기서 이제 진입한 사람들이 요 하락에서 견디지 못하고 손절을 많이 치죠. 거래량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서 자잘하게 많이 매집을 하죠. 매수를 하죠. 세력들이. 그걸 확인하고 더 이상 떨어지지 않는 자리 확인, 터치, 체크하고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최소 여기까지는 올라가죠. 3,100원까지는 올라가죠. 최소가. 근데 이제 4,400원 올라갈 수 있을까? 저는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좋죠, 뭐. 많이 먹으면. 일단 일봉으로 자리 괜찮다. 아이고, 다 넘어섰죠. 여기 바닥, 여기 저점을 뚫리면서 저항이 됐는데 이날 한번 올라줬고 찔러줬고, 그 다음 안정적인 자리죠. 지금 현재는. 그 다음에 상승 흐름 이렇게 나와줘야 되는데 나쁘지 않다. 거래량이 없는 와중에도 상승 흐름을 타고 올라갔다. 상승 흐름을 탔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